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어, 먼저 지난 백 일간도 어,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모압왕 발락과 선지자 발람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서 모압 평지에 진을 치자 모압 왕이었던 발락은 두려워하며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점술가이자 선지자인 발람을 불러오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들을 저주하지 말라. 그들은 복받은 자니라. 발람은 세 번이나 모압 왕 발락의 요구에 따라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저주 대신 축복의 말이 나오게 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이러한 성품, 변함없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선언하는 고백이죠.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합니다. 그렇기에 환경이 흔들려도 약속하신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현실이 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네덜란드의 평범한 여성이었던 코리 텐 붐은 유대인들을 숨겨주다가 결국 가족과 함께 나치 수용소에 수감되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절망의 자리였죠. 굶주림과 추위, 폭력, 그리고 안타까운 동생의 죽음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게 됩니다. 그녀가 매일 새벽마다 반복해서 읽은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코리 텐 붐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녀를 건져내시죠. 전쟁이 끝난 뒤 그녀는 자신을 괴롭혔던 전직 간수를 실제로 찾아가 용서하기도 합니다. 그녀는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내가 용서할 수 없을 때조차 하나님이 내 안에서 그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그녀의 삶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어떻게 실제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지를 잘 보여주지요. 하나님은 지금도 거짓이, 거짓이 없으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상황이 변해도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응답이 더딜 수 있고 우리의 눈앞의 현실은 다르게 보일 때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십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이 말씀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신다. 이 고백이 우리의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이 우리의 하루를 붙잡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변하지 않으시며 거짓이 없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환경은 바뀌어도 주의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람의 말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붙잡게 하옵소서. 주께서 하신 약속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루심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